언니 너무 세다!
세다.
아니야, 기다려. 먹미, 먹미, 먹미 이거 먹미, 먹미, 먹미 이거 먹미.
야, 너 뭐해?
아, 방해하지 말라고.
아니, 봐봐. 여기서 이렇게 그루브를 타란 말이야. 그루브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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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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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루브를 타라고 이렇게.
오셨나 보다. 오늘 우리 집에서 우리끼리 미니체육대회 할 거니까 잠자코 있으래.
웬 갑자기 체육대회?
형, 오늘 세계대회 열리는 거 모르나? 응원하기 전에 우리 워밍업 좀 할란다. 어쨌든 방에 들어가 있으라.
아이.
어머!
어머, 스시 저희 왔어요.
Hi. 어우, 완전 오늘 이 깔롱을 아예 지겨 놓으셨네, 그냥 아주. 아.
질 수 없으니까.
음.
따라오세요, 다들.
대한민국. 아니 매니저님, 뭐 요즘에 뭐 한동안 이 비정상적으로 텐션 올리시더니 뭐 이제 다시 돌아오기로 한 거예요?
아니 뭐 푸시팝 도사님께서 이미지 변신하면 남자친구 생긴다고 하셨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?
<laughs>
아니 오빠, 와 아직도 여기 있는데.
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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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ops. 그 말로만 듣던 전설의 세이 오빠 혁이님 아니세요?
아, 아 안녕하세요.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저 세이 오빠 문혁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아니 형이 생각보다 더 패셔너블 하시네요. 아니 근데 키가 왜 이렇게 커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매니저님이시죠?
아, 네, 현지예요.
네, 저는 <laughs> 혁이에요.
아, 저희 빨리 그냥 게임하러 가요. 컬링 볼링 미니게임 딱 준비해놨으니까요. 이것만 있으면 우리 집 집에서 편안하게 세계대회 참가하는 느낌 낼 수 있다고요. 따라오세요, 다들. 식탁에서 하면 될 듯.
아 근데 혁이 형도 같이 해요. 아니 안 그래도 쪽수 안 맞아가지고 어, 뭐 내가 양다리 걸쳐야 되나 뭐 이런 생각 중이었거든요. 형 같이 하면 딱 쪽수 맞고 너무 좋다 진짜.
아, 아니에요. 음, 오빠 오늘 약속 있대요.
없는데? 있어도 빼야지 뭐.
아, 스시 같이 해요.
아, 네. 그러죠 뭐.
아니 근데 형은 키가 뭐 왜 이렇게 큰 거예요? 아니 그것도 뭐 떠나서 일단 지금 이 옷 입고 하실 거예요? 옷 갈아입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?
갈아입고 오면 되죠.
아 그리고 그 제 옆에서는 좀 항시 이 매너다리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.
이렇게 이렇게?
네 좋아요. 네.
우리 방구석 컬링 대회니까 간결하게 가시죠. 스톤이 버튼에 더 가깝게 위치하는 팀이 우승. 쉽죠?
뭐 쉽네요.
팀 먼저 가릴까요?
좋아요.
대댄지!
대댄지. 어우.
저랑 같은 팀 한 사람은 헤어밴드 똑같이 착용해야 돼요.
고마워요. 귀엽네요.
저랑 같은 팀 한 사람은 무조건 일 등 해야 돼요.
열심히 해볼게요.
그쪽 팀이 먼저 하세요.
어, 매너 다리. 아, 아. <laughs> 죄송해요.
오.
가드 가드.
느낌 알죠?
파이팅.
할 수 있어.
치면 돼. 치면 돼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치면 돼. 치면 돼.
팁 하나 드릴게요. 우리는 가드를 세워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올라가는 걸로 해요. 가드가 뭔지 알죠?
가드요? 아이고.
아직, 아직. 오케이. 네! 지금 우리가 이긴 거 맞죠? 잠시만, 잠시만. 몇 점인 거죠?
일 대 영이요, 일 대 영. 다음 판으로 빠르게 가시죠. 헉! 우리가 이겼다! 준호씨, 이제 일 대 일이에요. 마지막 판 들어가셔야죠. 아,
아!
아,
<laughs> 너무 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.
축하드려요. 상품이에요.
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다음 게임 우리가 이길 거예요.
다음 게임 뭔데요?
볼링 게임입니다.
오케이.
한번 세팅해볼까요?
하나, 둘, 셋. 빠밤.
빠밤! 이번에도 간결하게 뭐 세 판씩 가죠. 점수를 합산해서 더 많이 얻는 팀이 이기는 거예요.
방금은 저희가 이겼으니까 먼저 하세요.
아, 네, 고마워요. 저 하는 거 잘 보세요.
파이팅!
제 보시라고요.
보고 있다고요. 아.
너무 멋있어!
세이씨, 스페어.
아.
아, 뭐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. 오케이. 스트라이크. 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요. 오케이.
네, 균호 씨 실력 잘 봤고요.
괜찮아요.
선빵 보여주세요. 신중하게.
이거지. 여기에서 타다닥 세 개를 연달아서 타다닥. <laughs> 아이고, 균호 씨네는 이 점, 저희는 팔 점이요. 마지막 판으로 갈게요. 세이씨 이거죠. 한 번에 다. 두 분이서 다 쓰러뜨리면 균호 씨네가 이긴 걸로 해드릴게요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! 스핀 넣지 말고.
그럼 상품 갖다 드릴게요. 잠시만요. 축하드려요. <laughs>
역시 순금도 아트박스 순금이 최고. <laughs> 초콜릿이에요, 이거.
이게 진짜 금인가?
잠시만, 지금 몇 시야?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니야?
맞네, 맞네. 응원하러 갑시다. 빨리 이럴 때가 아니라 지금 빨리 아트박스 간식이랑 빨리 다 챙기소, 빨리. 어머, 어머, 옷, 옷, 옷 잡고 빨리. 어, 이제 시작하나 봐요. 시작하나 봐, 시작하나 봐. 언니 진짜 할 수 있대. 진짜. 어, 안경 선배다. 아트박스 저거 바나나 마시멜로 아니에요, 저거?
아, 안경 선배 뭘 좀 아시는 듯. 역시 당 땡길 때는 아트박스 바나나 마시멜로우지.
대한민국, 대한민국. 아, 너께.
아니, 너무 세다!
너무 세다.
아니야, 기다려. 먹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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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미. 먹미, 먹미, 이거 먹미.
어, 카리스마 멍미.
아,
아, 진짜 너무 멋있어.
근데 결과가 어떻든 진짜 대한민국가 최고 자랑스럽다, 진짜.
자자자, 여러분, 그럼 우리 마무리 할까요?
좋아요.
아, 아. 대한민국, 대한민국. 아트박스가 응원합니다.